안녕하세요. RPM3-1 페이지 12페이지입니다. 자, 지금부터 유형 문제들을 하나씩 풀어볼 건데 유형이 25개입니다. 자, 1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제곱근의 이제 의미를 보면 되는데, 자, 위쪽에 보면 제곱근의 뜻과 표현에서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암기를 좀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자, 양수 a에 대해서 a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a의 제곱근이 아니라 제곱근이 먼저 나오는 이런 표현은 a의 제곱근 안에, a의 제곱근 안쪽에 이미 있었던 이제 양의 제곱근을 의미한다. 자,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시작할게요. 자, 보면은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이렇게 나온 건데, 자, 제곱근 13이라는 거는 어떻게 된다? 제곱근 13. 제곱근 13은 일단 보면 얘는, 자, 제곱근 13이니까 루트 13이에요. 그럼 제곱근 13은 루트 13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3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 말은 틀린 말이다. 그 다음에 0.04의 제곱근은 무엇이다? 0.04의 제곱근은 일단 쭉 옆으로 빼서 이렇게 빼면은 0.04의 제곱근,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안에 0.04예요. 그럼 얘는 이제 루트 안에 0.2의 제곱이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0.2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보기에서 보면은 이제 보기에서는 그거 뭐 플러스 마이너스 0.2라는 것이 0.2다 이런 얘기로 묻고 있으니까 이거 역시 틀린 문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될 게 음수의 제곱근은 없어요. 그래서 음수의 제곱근이 나오면은 그냥 틀린 문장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이제 답인데, 루트 25라는 것은 5예요. 5 맞지? 그러니까 5의 제곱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5의 제곱근이니까 자연스럽게 이것이 뭐가 된다? 5의 제곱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안쪽에 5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어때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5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다. 그래서 옳은 거는 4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할만한가요? 자, 넘어갈게요.
65번 두 개가 있는데 하나씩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X가 7의 제곱근일 때, 그러면 자, x가 7의 제곱근이다. 이 얘기는 x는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안에 양수 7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관계식, x와 7의 관계식을 식으로 표현하라. 그럼 답은 뭐예요? 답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거야. 맞지? 그런데 자, 요 식이 또 어떻게 될 수도 있냐면 양변에 제곱을 해보세요. X를 제곱하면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를 한 대 묶어서 루트 7을 이렇게 제곱하는 것과 같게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하면은 부호가 플러스가 되고 루트 7을 제곱하면은 7이 돼요. 근데 이 플러스는 생략해도 상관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결국에 어떤 식이 나오냐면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x를 제곱했을 때 이제 7이 나오는 그 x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그거를 바로 이렇게 어떻게 x는 7의 제곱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겠다 라는 것까지 정리하십시오. 66. 자, 16의 제곱근을 a. 그럼 이 문장을 어떻게 해석해야 돼? A는 16의 제곱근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2개, 16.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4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자, 두 번째 25의 제곱근을 b다 라고 한다면, 자, b는 25의 제곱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5인데 그게 이제 루트 25가 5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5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하면 얘네들을 이제 제곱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얘네를 제곱하면은 자, a의 제곱은 어떻게 돼? 요거 제곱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4는 16이 되고 마찬가지예요. 자, b의 제곱은 어떻게 된다? 25가 된다. 그래서 자, 요 값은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16 더하기 25가 됩니다. 그래서 41이다. 이렇게 우리가 되겠습니다. 됐니? 자, 마지막. 다음 중 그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자, 81, 루트 81이라는 것은 이제 뭐가 되죠? 얘는 이제 9가 된단 말이야. 맞지? 9의 제곱근. 제곱하여 9가 되는 수. 이건 뭐야? 어떤 수가 있는데 이거를 제곱했을 때 9가 된다. 이 얘기는 뭐예요? 9의 제곱근이야, 이게. 알겠니? 그 다음에 얘도 계산하면 어떻게 돼? 9가 되고. 그 다음에 방금 2번이랑 연관되는 그런 모양이 뭐예요? 제곱해서, 자, 제곱해서 9가 되는 바로 그 값. 뭐예요? 제곱해서 9가 되는 어떤 수. x라는 거지. 두 개. 됐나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뭐가 문제냐면, 제곱근 9라는 거는 좀 달라요. 제곱근 9는 자, 루트 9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얘는 루트 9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곱근 9, 루트 9는 이게 한 개예요, 한 개.
근데 자, 9의 제곱근은 얘는 두 개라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9가 돼야 되니까 루트 9, 즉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이거?